안녕하세요. 오현경입니다. 어, 저희 절친이자 보컬 트레이너신 찬브로가 이번에 앨범을 냈어요. 엄밀히 따지면 두 번째 싱글 앨범이고요. 어, 이미 가수로서의 길을 걷고 있고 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더 가까이 가려고 싱글 앨범 투를 냈습니다. 가슴 속 사진, 지금 흐르는 노래인데요. 여러분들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찬브로를 기억해 주세요. 절친 오현경이 인터뷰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투에이엠의 조권입니다. 어, 찬브로 형님의 어, 두 번째 싱글 어, 가슴 속 사진이라는 노래가 드디어 공개가 되는데요. 어, 저도 들어보니까 너무나 곡이 되게 감성적이고 저도 투에이엠이다 보니까 너무나 감명 깊게 들었는데 여러분들 어, 찬브로 형님의 가슴 속 사진 들으시고 큰 감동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앨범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강경헌입니다. 아, 영원히 맑고 아름다운 우리 찬브로의 아, 두 번째 싱글 앨범 가슴 속 사진 발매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가수 리아입니다. 우리 동생 어, 찬브로의 앨범 발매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너무너무 노래 잘하고 그리고 재기가 넘치는 어, 끼가 많은 그런 친구니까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음반도 많이 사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